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빡빡한 일정 때문에 인지하지 못할 뻔했는데 어느새가 전반기 끝났습니다. 벌써 반환점, 예, 반환점 돌았는데요.
십구 라운드. 음.
어때요?
뭐 직접 제가 세보니까 현장을 열다섯 번 나갔더라고요. 음.
많이 갔네.
네, 아마 저희보다 많이 간 기자들도 있을 텐데, 네, 돌아보니까 작년도 서른 번이니까 진짜 딱 작년만큼 갔구나, 전반기.
많겠죠.
그래서 뭐 안양과 수원의 지지대 더비도 어, 제가 현장에서 본 기억이 있고, 린가드의 홈 데뷔전, 네, 그때 무려 어, 디 애슬레틱 기자를 제가 인터뷰한 그런 기억도 있고, 뭐 양민혁의 플레이를 보면서 찐으로 육성으로 놀랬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매 경기마다 많은 관중들이 찾아주셔서 이제는 진짜 K리그의 봄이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음. 음.
사실 작년에 워낙 좋았기 때문에 올해 어떨까에 대한 뭐 기대도 있었고 우려도 있었는데 이제 K리그는 확실히 바닥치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마 후반기 이제 앞으로는 좀 더워지고 이제 주말부터 비가 온다고 하는데, 아, 그런 악조건 속에서도 아마 계속해서, 어, 좋은 분위기에서, 어, 좋은 경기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프리뷰도 정성스럽게 만들겠고요. 선수들도 팬분들도 더 힘내서 후반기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이십 라운드 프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경기입니다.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김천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김천과 대구의 경기입니다.
네, 김천은 이 위, 예, 대구는 십 위입니다. 개막전에서 격돌한 이후 처음으로 맞닥뜨리는데 당시에 원두재의 골로 김천이 일 대 영으로 승리했었습니다. 경기 후에 원두재가 그렇게 얘기했죠. 아, 내가 세트피스 핵심인데 나를 안 막더라.
기억, 기억나요?
예, 김민준의 킥은 안정환한데라는 그런 재밌는 인터뷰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음.
최근 흐름은 김천이 더 좋습니다. 지난 라운드에서 황선홍의 대전을 이 대 영으로 꺾으면서 이 연승, 어, 최근 열네 경기에서 단 한 번 패했고, 어, 최근 홈 여덟 경기에선 육 승 이 무, 예, 흐름이 좋은데 홈 전적은 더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예, 빡빡한 일정에서 홈 이 연전을 치르는 이점까지 안고 있고요. 대구, 음,
저희가 다음 주에 김천 그 전술 분석 들어갑니다.
음.
네.
네, 오랜만에, 예, 뭐지, 뭐였죠? 볼 티에스지였나?
네.
<laughs> 다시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대구는 제주, 전북을 꺾고 이 연승 흐름을 타다가, 어, 울산 원정에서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 평소와 달리 후방을 두텁게 하는 울산의 변칙 전술에 당했다고 할 수 있고, 어, 대구가 최근 일곱 경기째 선제골을 넣은 경기에선 이기고 선제골을 넣지 못하면 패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어, 그 이유 중 하나가 득점력 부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예, 선제골을 먹더라도 뒤집을 수 있는 그런 화력이 갖춰, 갖춰지지 않았다는, 어, 얘기도 되는데, 예, 대구는 제주, 어, 그리고 대전과 함께 열여덟 골 최소 득점입니다. 아, 팀 내 최다 득점자가 네 골을 넣은 미드필더 요시노, 어, 라는 점을 볼 때, 예, 브라질의 두 형님들과 고재현의 침묵이 아쉬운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고, 예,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서는 여름에 공격진 보강은 선택이 아닌 필수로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김천도 팀 내 최다 득점자가 전역을 앞둔 김현욱 어, 다섯 골이거든요. 그래도 열세 명이 고르게 득점하면서 팀 전체적으로는 준수한 득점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대구는 내전근 쪽 문제로 어, 벨톨라가 지금 백 퍼센트 어, 풀타임을 뛰지 못하지만 일단 김천 원정은 어, 동행할 것으로 보이고, 어, 다만 최근 본체라고 할 수 있는 요시노가 어, 경고 누적 씻고 돌아와서 미드필더진은 지난 울산전과 비교할 때는 한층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다. 최근 이 연승을 할 때 요시노가 핵심적인 역할을 한 걸 기억할 필요가 있고요.
마무리까지 하잖아요. 예.
네, 마무리가 제일 좋은 선수죠, 지금. 김천은 김동현이 지난 대전전을 끝으로 어, 뒤늦게 말년 휴가를 떠나서 중원 변화가 불가피합니다. 서민우, 이진용, 이상민 등등으로 중원 조합을 꾸릴 것으로 보이고요. 여러모로 이 경기는 중원 싸움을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천 골키퍼 김준홍은 이 경기까지 뛰고 뒤늦게 말년 휴가 떠난다고 하고, 김천은 홈 무패를 이날 이어갈지, 그리고 원정 삼 연패 중인 대구가 원정에서 승점 삼 점을 따낼 수 있을지 지켜보고 싶습니다. 키플레이어는 김천 최기훈, 대구는 요시노를 하겠습니다. 최기훈은 최근 홈 두 경기 연속골, 총 세 골을 넣으면서 새로운 에이스의 탄생을 알렸고, 대구는 다시 한번 요시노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경기는 오후 일곱 시 전주 월드컵에서 열리는 전북과 서울의 경기입니다.
전북 지난 포항전에서 귀중한 승점 일 점을 더했습니다. 선제골을 넣고도 지키지 못해서 아쉽게 무승부에 머물렀지만 그래도 연패를 끊을 만큼 나름 의미가 있는 승점이었고요. 전북이 이날 얼마나 승점이 간절했는지 홈에인데도 불구하고 내려서서 플레이를 하더라고요.
음, 안정적으로.
예, 이날 전북은 승점 일 점 외에도 수확이 좀 있었는데 일단 마침내 티아고가 터졌습니다.
음.
열여섯 경기 만에 기록한 득점이었는데요. 전북의 최전방 화력 문제로 득점에 어려움을 겪었던 만큼 티아고가 골맛을 본 것은 분명 호재입니다. 스트라이커는 골 하나의 분위기가 확 바뀌잖아요. 이적 후 첫 선발 출전을 한 한국영도 클래스를 과시했습니다.
음.
전북이 주로 홀딩 미드필더 없이 플레이를 하면서 밸런스가 다소 무너지는 측면이 좀 있었는데 한국영의 가세로 전체적으로 안정감을 얻게 됐습니다. 에르난데스도 이날 복귀전을 치르면서 지친 공격진에 가세를 했고요. 물론 과제도 있었습니다. 여전히 수비가 불안합니다. 이날도 실수로 실점을 했는데 전북답지 않은 장면이 계속 나오거든요.
음.
이게 또 감독이 어찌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서 김도영 감독도 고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은 김기동 감독 부임 후 최고의 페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선두권의 복병으로 올 시즌 잘 나가는 수원에프씨와 강원을 차례로 제압했습니다. 시즌 첫 연승인데요. 그냥 이긴 승리가 아니라 내용적으로 압도를 하면서 얻은 성과라는 점에서 좀 의미가 커 보이는데 순위도 단숨에 육 위까지 올라왔고요. 호재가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기성용이 빠졌지만 이승모, 류재문 중원 듀오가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무엇보다 린가드가 날씨가 더워지면서 클래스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음.
강원전에서는 마침내 뭐 페널티킥이긴 했지만 데뷔골까지 넣었어요.
음, 음.
전체적으로 서울이 린가드의 활약 속에 템포가 빨라지면서 좋은 경기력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 김주성이 지난 경기 엔트리에 들어가면서 복귀할 공산이 커졌습니다. 조영욱도 강원전에서 축, 강원전에서 복귀전을 치렀고요.
네.
마침내 김기동 감독이 원하는 축구를 할 수 있는 좀 토대가 마련된 게 아닌가 싶은데 지난 경기에 뛰지 못했던 일류첸코에 대해서 김기동 감독이 이례적으로 미안한 심기를 드러낸 만큼 이날 출전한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기성용은 조금은 어렵다고 예, 내부에서 하더라고요.
음.
시즌 첫 맞대결에서 난타전 끝에 전북이 삼 대 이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전병관의 이 환상골이 나왔던 그 경기인데요.
아, 그러네. 초반에 나왔죠?
네, 전북이 사실 상황이 좋지 않았는데 이날도 서울을 만나서 좀 힘을 냈었거든요.
네.
전북이 최근 서울을 상대로 스물세 경기 십칠 승 육 무 압도적인 전적을 갖고 있는데 이날도 그 기세가 이어가기를 바랄 것 같습니다. 전북은 지금 포항전에 이은 홈 이 연전에 많은 공을 들여, 들이고 있거든요.
음.
서울은 흐름이 좋은 지금 이 징크스를 깨고 싶을 거예요. 전북에선 티아고, 서울에서는 린가드, 지난 경기에서 골맛을 본 두 외인을 키플레이어로 꼽겠습니다.
네. 세 번째 경기는 오후 여덟 시 대전 월드컵에서 열리는 대전과 수앱의 경기입니다.
대전 지난 김천과의 경기에서 황선홍 감독 부임 후 리그 첫 패배를 당했습니다. 대전의 스쿼드 현실을 보여주는 경기였는데 송창석, 배서준, 김한서 쓰리톱이 나섰습니다.
오.
예, 빡빡한 일정을 감안해 로테이션을 가동한 건데요. 대전이 지금 폭풍 영입을 하고 있지만 전력에 가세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당장 마사, 오늘 오피셜이나 마사만 하더라도 등록을 했지만 이날 경기는 출전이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 대전이 김천전에서 뭐 천성훈, 박정인, 윤도영 등을 후반에 활용한 만큼 이들이 선발로 나설 공산이 큽니다. 대전이 홈에서 좀 강했거든요. 그러니까 홈 경기를 위해서 이들을 좀 아껴뒀던 측면이 큰데요. 대전이 일단 공격 쪽에서 실마리가 풀려야 되는데 최근 다섯 경기를 보니까 득점한 경기는 이 승 일 무로 승점 챙겼거든요. 그러지 못한, 득점하지 못한 경기는 다 졌어요.
음.
예, 일단 가진 자원을 총 출동시킬 공산이 크지만 김인균이나 레안드로처럼 좀 폭발력 있는 자원들이 없는 상황이라 황선홍 감독의 고민이 큽니다. 수비는 호재가 있는데요. 김천전에 노동건이 뛰는 좀 변화를 줬었거든요. 경미한 부상이 있던 안톤과 김현우가 복귀각을 재고 있습니다.
음.
일단 출전 가능성은 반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패에 빠졌던 수에 광주를 잡으면서 다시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최근 두 경기 연속 삼 실점을 했었던 수비진이 다시 안정을 찾은 게 큰데 권경원이 본래 자리인 왼쪽 센터백으로 다시 서면서 전체적으로 본궤도를 찾았고요. 손준호의 가세 큽니다. 손준호 확실히 클래스를 보여준 게 서울과의 첫 경기에서는 확실히 감각적으로 좀 떨어져 보였는데 두 경기만에 실력이 나오더라고요.
음. 아, 이날 잘하더라고요.
네, 이번 경기는 더욱 출전 시간을 늘릴 공산이 큰데 정상 손준호는 말 그대로 톱 클래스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수앱도 기대가 크더라고요.
아, 손준호와 윤빛가람의 조합, 김은중 감독이 기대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고민이라고 한다면 역시 에이스 이승우의 몸 상태인데요.
음.
수앱은 이승우가 지난 광주전에서 부상으로 나갔는데 큰 부상은 아니지만 이번 경기 출전까지는 상황을 좀 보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승우가 사실 최근 계속 풀타임에 가까운 활약을 했거든요.
음.
체력적으로 좀 힘들어하던 터라 쉬어갈 수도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재원도 약간 통증이 있다고 합니다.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는 수앱이 대전에 일 대 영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수앱이 대전에 비교적 강했는데 최근 열세 번의 맞대결에서 구 승 이 무 이 패 절대 우위에 있거든요. 특히 수앱이 대전을 상대로 지금 열세 경기 연속 득점포를 가동 중입니다. 하지만 대전이 올 시즌 사 승을 모두 홈에서 수확했을 정도로 강했기 때문에 여기에 기대를 걸 것으로 보입니다. 대전에서는 천성훈, 수앱에서는 손준호 두 이적생을 키플레이어로 꼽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일 경기로 갑니다. 오후 여섯 시 포항 스틸야드에서 열리는 포항과 울산의 경기입니다.
아, 친구야 반갑다. 네, 박태하 감독과 홍명보 감독의 두 번째 동해안 더비입니다. 포항이 삼 위, 울산이 일 위, 선두 경쟁을 펼치고 있기도 해서 아주 무더운 여름을 더 뜨겁게 달굴 그런 더비가 될 것 같습니다. 흐름을 보면 포항은 최근 세 경기 무패, 지난 전북 원정에서 선제골 내주고 오 분 만에 오베르단이 동점골로 따라잡으면서 일 대 일 무승부 거뒀습니다. 여기에 허용준의 득점이 취소 처리되는 그런 아쉬움까지 있었는데, 울산은 대구와의 홈경기에서 이날 뭐 설영우의 고별전으로 많은 팬분들이 모인 경기에서 보야니치의 결승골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뭐 보야니치의 골도 골이지만 이명재의 공간 패스가 아주 네, 기가 막혔다는 평가가 있었죠.
아, 기가 막혔어요.
예, 제주전을 묶어서 이 연승 그리고 육, 여섯 경기 연속 무패 질주 중입니다. 예, 오월 달만 해도 어, 울산이 조금 힘든가? 연패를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잡을 경기 다 잡으면서 결국 전반기를 어, 선두로 끝마쳤습니다.
작년 같은 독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울산이 이천이십이 시즌에도 어, 전반기 선두 마치고 결국 우승까지 했었는데 지금 삼 년 연속 전반기 선두를 달리고 있다는 말씀드리겠고, 울산이 빡빡한 일정을 소화하면서 대구전에선 제주전 대비 필드 플레이어 여섯 명을 교체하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말은 이번 라인업은 어, 대구전보다는 제주전과 조금 더 비슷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그 대구전에서 이규성이 예, 휴식을 취했고, 어, 그리고 고승범, 윤일록, 임종은, 켈빈은 어, 후반 교체 투입됐습니다. 여기에 뭐 홍명보 감독이 밝힌 대로 김영권, 황석호, 뭐 아타루, 김민혁, 김지현 등이 지금 부상 중이라서 그 안에서 일단 로테이션을 어, 돌릴 것으로 보입니다. 성공적으로 프로 데뷔전을 치른 양민혁과 동갑, 어, 항상 뭐 이천육 년생 얘기하면 이제 양민혁부터 다들 얘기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동갑인 센터백 강민우가 한 번 더 기회를 잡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포항은 장기 부상자인 김종우 정도를 제외하곤 풀 스쿼드 운영이 어, 가능한 상태입니다. 지난 전북전에서 이천오 년생 이규민을 투입하는 변화를 줬었는데 이날은 뭐 중요한 경기고 또 홈 경기인 만큼 초반부터 스쿼드에 힘을 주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전북전에서 벤치 대기한 신광훈, 김동진이 출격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네, 지난 맞대결에서 울산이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동해안 더비 지금 여섯 경기 연속 무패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 포항은 올 시즌 홈에서 무패, 그리고 울산은 어, 삼 패를 모두 원정에서 당했습니다. 이 상성 자체, 홈과 원정 상성이 이날 동해안 더비에선 어떻게 작용할지 보고 싶습니다.
네.
네, 키 플레이어는 포항 황인재, 울산 조현우로 하겠습니다. 근데 찾아보니까 선방률이 황인재가 칠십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조현우가 칠십일 점 팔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차이입니다. 거의 비슷한 지금, 어, 선방률을 보이고 있고, 클린시트도 나란히 여섯 번씩, 경기당 실점률은 황인재가 영 점 구오 골, 조현우가 일 점 일육 골, 황인재가 조금 더, 어, 앞섭니다.
그러네요.
하지만 경험은 아무래도 조현우가 더 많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이 이 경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다섯 번째 경기는 오후 일곱 시 인천 전용구장에서 열리는 인천과 강원의 경기입니다.
위기의 두 팀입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나란히 연패에 빠졌는데요. 인천은 구 위, 강원은 사 위에 자리했습니다. 물론 최근 상황은 인천이 훨씬 좋지 않습니다. 리그 여섯 경기에서 삼 무 삼 패, 승리가 없거든요. 인천 최근 공격력이 뚝 떨어진 상황인데 코리아컵 포함해서 지금 세 경기에서 단 한 골밖에 못 넣었어요.
음,
리그 두 경기를 보면 기대 득점값이 꼴찌입니다.
음.
유일하게 일도 안 되는 팀이 인천이에요. 그 두 경기 슈팅수 역시 열세 개로 최하위요.
아마 무고사가 두 경기 연속 지금 슈팅이 없을 겁니다. 네.
네, 당연히 득점이 어려울 수밖에 없고 골이 터지지 않으니 승점 쌓기도 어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역시 부상으로 빠진 제르소의 공백이 큽니다.
음.
천성훈마저 지금 대전으로 떠나면서 공격 자원이 줄어든 상황이거든요. 확실히 속도나 파괴력 면에서 좀 눈에 띄게 떨어진 모습인데 조성환 감독 지금 매경기 윙어, 풀백 조합을 바꿔가면서 변화를 주고 있는데 이렇다 할 성과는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믿었던 수비도 실점이 많은 상황이고요. 강원도 연패에 빠졌습니다. 확실히 지친 기색이 좀 큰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얇은 스쿼드로 지금 계속 전력 질주를 해왔단 말이에요. 야고, 이상원, 양민혁은 매경기 뛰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날씨가 더워지고 이제 부상자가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약간 한계까지 온 모습이 보이는데요. 강원 두 경기 슈팅 수가 인천 다음으로 적은 열다섯 개, 기대 득점값도 뒤에서 삼 위인 일 점 이이밖에 안 됩니다. 이 두 경기를 제외하고 이전까지 강원의 기대 득점값은 리그 전체 삼 위였고 슈팅 수도 삼 위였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고요. 강원 지금 부상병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수비 쪽에 윤석영, 허리진의 이기혁, 김희석, 공격 쪽에 가브리엘, 웰링턴이 부상이고 여기에 김대우까지 다쳤다고 합니다.
서울전에서 다쳤죠. 네.
네, 이번 경기 가용 자원이 많지 않은 강원인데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지금 선수 영입을 노리고 있긴 하지만 다른 팀들처럼 좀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결국 기존 자원들로 버텨야 되는 상황인데 확실히 지금이 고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강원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진출 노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윤정환 감독 이날까지도 벤치에 앉을 수 없어서 정경호 코치가 또다시 대행으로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네, 방송을 한 당일에 김경민 선수 이제 오피셜을 떠서 아마 이날, 어, 데뷔전을 치를 가능성은 있습니다.
음. 양팀의 첫 맞대결은 강원의 사 대 일 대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야고가 해트트릭을 했던 그 경기입니다.
음.
지난 시즌에는 인천이 이 승 일 무로 우위에 있었는데 첫 경기에서 기류가 바뀌었습니다. 인천 올 시즌 홈에서 다소 부진한 상황이라는 게 역시 걸리고, 반면 강원은 올 시즌 원정에서 클린시트가 한 차례도 없다는 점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는 결국 골잡이들이 해줘야 되잖아요. 인천에서 무고사, 강원에서는 야고를 키플레이어로 꼽고 싶습니다.
네.
자, 마지막 경기 가겠습니다. 같은 시각 광주 전용구장에서 열리는 광주와 제주의 경기입니다.
팔 위 광주, 칠 위 제주의 싸움입니다. 네, 상스 재진입을 노리고 있는데 승점 차는 고작 일 점입니다. 네, 전반기를 쭉 돌아보면 흐름 다르죠. 전술 철학도 다르죠. 감독 성향도 다 다릅니다. 그런데 승점은 거의 지금 비슷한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어, 벌어지고 있는데, 광주는 지난 수앱 원정에서 패하면서 이 연승 뒤에 지금 이 연패, 제주는 삼 연패 뒤에 지난 라운드에서 인천 잡고, 어, 분위기를 일단 반등을 했습니다. 광주는 제가 십구 라운드 프리뷰에서 말씀드린 대로 뒷심이 계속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수앱전에서도 영 대 영 팽팽하던 후반 삼십 분에 정승원에게 유일한, 아, 골을 내줬는데 이 시간대 실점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어, 문제가 있습니다. 지난 대전전에서도, 어, 후반에 두 골을 내줘서 역전패를 당했었죠. 네, 이정효 감독은 평소보다 더 수위가 높은 좀 비판을 쏟아냈는데, 어, 내 고생이 뭐 선수들에게 과분하다. 뭐 작년 삼 위는 기적이었던 것 같다. 뭐 다이렉트 강등 피하면 기적이다. 네, 팬들은 뭐 기대치를 내려놓으시라. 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제가 직접 현장에 간 건 아니지만, 어, 워딩만 볼 때 확실히, 아, 이정효 감독이 많이 좀 지친 게 아닌가, 어, 이런 느낌을 많이 좀 받았습니다. 당장 주말 경기가 있는 만큼 그 사이에 선수들과 어떻게 소통을 하고, 어, 그런 점이 경기장에서 어떻게 백 퍼센트 나올지, 어, 경기를 보면 알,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정효 감독의 페르소나죠. 이희규는 주말 복귀는 어렵고요. 칠월 중순까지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변준수 부상 공백은 허율 안영규 조합이 유력해 보이지만 브루노가 지난 수앱전을 통해 데뷔한 만큼 수비진 변화 가능성은 있습니다. 제주는 연패를 씻어냈지만, 어, 골은 행운의 골이었고, 어, 경기력이 김학범 감독이 원하는 수준까지 지금 올라오지 않고 있다는 문제가 계속되고 있거든요. 어, 이번 주말까지 간격이 짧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손볼 그런 시간이 없습니다.
그쵸.
예, 김학범 감독의 말대로, 어, 지금 회복과 경기를 반복하는 단순한 일상 속에서, 어, 반등을 꾀해야 됩니다. 예, 로테이션 차원에서 헤이스, 서진수, 김정민이, 예, 지난 경기 이제 후반에 출전했는데 이날 선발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유리 조나탄은 여전히 지금 미지수라고, 어, 네, 네, 오래 걸립니다.
아, 오래 걸리, 오래 걸리네요.
마지막 경기가 지금 십삼 라운드 김천전이거든요. 거의 지금 사십 일이 넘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지난 맞대결에선 광주가 삼 대 일로 어, 승리를 했습니다. 광주가 최근 제주전 이 연승 중인데 에, 공교롭게 홈에서는 제주를 상대로 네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키 플레이어는 광주 엄지성, 제주 헤이스로 하겠습니다. 예, 엄지성은 지금 스완지 시티로부터 공식 오퍼를 받아서 어, 유럽 진출 기로에 있습니다. 지금 던딜 여부를 떠나서 어, 오퍼를 받았다는 사실만으로 이날 어, 모든 시선은 엄지성에게 쏠릴 것으로 보이고요. 헤이스는 긴 침묵을 깨고 최근 두 경기에서 세 골, 에, 이 얼굴 슛으로 어, 결승골을 넣은 건 뭐 행운이라고도 안면슛으로 할 수 있지만 그만큼 최근 기세가 좋다.
안면슛.
아, 예전에 이동국의 <laughs> 머리 슈팅도처럼 어, 그렇게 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 라운드 프리뷰 해봤습니다. 이번 라운드도 대박 경기, 대박 관중 기원하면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더운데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